맨시티 좋지. 램파드가 사기야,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아예 생 첫판이거든. 진짜 맞추고 한 판도 안 했거든. 그래서 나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 애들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이.
자, 기다렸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전 양팀 감독은 서로 웃으면서 악수를 했지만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양팀 감독 표정 달라질 것 같습니다.
굴리트 죽었는데?
그렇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박지성.
잘하는데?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자, 이거 살리나요?
퍼터가 그 얀콜로랑 양쪽 윙이랑 베르바토프는 없고
자, 얀 콜러. 자, 음바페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양쪽 풀백도 있어.
자, 주심이 골문 앞을 가리키면서 골킥을 선언합니다.
약발이라고 그런가?
그렇습니다. 키퍼의 이제 골킥으로 다시 시작이 됩니다.
<laughs> 어, 어떻게 된 거지?
반더벤. 미키 반더벤, 최고 수준의 스피드를 보유한 센터백입니다.
태무산이 걸렸나?
아, 맞습니다.
어, 봐봐, 중거리도 때려도 돼.
그렇기 때문에 높은 하이라인에서 수비를 하더라도
아, 없어, 없어. 아, 미안.
온사이드 아닌가 했습니다만 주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아슬아슬했는데요. 움직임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전술 이해 능력이 뛰어난 굴리트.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 이거 살려야죠.
어, 페널?
골라인 아웃이죠. 네, 골킥입니다.
오, 아니, 넘어지기만 무서워.
반데르송,
아, 미안. 아, 미안.
다마커스 비슬리.
아.
자, 감독이 연습했던 세트플레이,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또 요르단이야, 요르단. 야, 어제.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위치에서 세트피스 프리킥 연습을 많이 하죠.
아니, 뭐, 오,
직접 슈팅!
자, 이거
뭐야.
빗나가는군요. 아, 프리킥을 상당히 잘 찼는데 아쉽습니다.
네, 힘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정말 아쉽습니다.
오렐리앙 추아메니. 프랑스의 수비형 미드필더 추아메니, 태클 능력과 커팅 능력이 뛰어납니다.
오, 체감 보소? 오, 쉣. 오, 쉣.
그렇습니다.
오, 쉣.
홀딩 미드필더로서 또 커팅 이후에
오, 쉣. 어, 어우, 아, 미안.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너무, 너무 탐욕이었.
베르나르도 실바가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순방 있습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자, 그대로 헤딩!
우와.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아니, 타겟맨이 그 헤딩 슛 할 때 넣는구나.
굴리트가 건네받습니다. 루드 굴리트. 아, 정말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죠.
아, 난 로직을 모르겠어.
그렇습니다. 역시 굴리트는 사랑이죠.
뭐야, 뭐야.
저의 또 one pick이기도 하고요.
어? 아, 미안합니다.
아, 그래, 첫 판이니까. 오! 오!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음바페 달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아, 미안. 아, 뭐야!
베르바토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야, 정말 놀라운 헤딩골이네요.
Goal for AS Monaco
저건 막을
그러니까, 이 형님
in the
수 없죠.
뭐지?
29th minute, number 15,
루카쿠 약간
어허, 멋집니다.
Dimitar
비슷한데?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Berbatov.
헤딩의 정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 힐트볼러 반대로 한번 해주고.
골 뺏깁니다.
아, 얘가 퍼터가 없어. 데려가서.
다마커스 비슬리. 자, 반니스텔로이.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이거 은근 좋지, 여기는.
베르바토.
이야, 아, 미안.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Z, 이거 Q덕을 했어야 되는데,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크로스 타이밍.
땅으로 해버렸네.
조기회.
아, 미안.
엄청난 기술입니다.
아, 미안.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아, 이 형님 좀 잘하네. 안녕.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 그니까 나도. 아, 속아버렸어.
골 들어갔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차넣는군요.
야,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골입니다.
아, 미안. 아, 탐욕을 해버렸네.
야, 골도 좋았습니다만 크로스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반데르송.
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베르바토. 오, 아니, 뭐지?
골!
이 형님이 찐인 것 같은데?
들어갑니다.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립니다.
Goal for Monaco in the 23rd minute, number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신감을
아, 그니까,
15,
완전히 찾겠는데요.
아니, 그래, 첫 번째 골 말이 안 돼.
Dimitar Berbatov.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양, 지금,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아, 양콜러?
자, 이영표 어떤 선택을 해줄까요?
아, 약간 그거 아니야? 약간, 진짜 겁나 느린 애들이 은근 빠른 그게 있잖아. 약간 조르지뉴 같은.
열렸습니다. 아직은 슈팅 기회 있습니다.
해트트릭! 어! <laughs> 콜러 형님, 씨.
디미타르 베르바토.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콜러 형님, 좀 질투났나 보네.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후반전 이제 킥오프합니다. 하프타임의 라커룸에서 감독이 선수들에게 뭘 주문했는지 봐야겠는데요.
하긴, 가격으로 보면 진짜 주인공이긴 해.
네, 글쎄요.
비켜!
헤어드라이기가 돌아갔을지 아니면은 또
와우!
고대기 마이콘 골!
아니, 뭐야. 이 형님까지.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표정이 좋지 않은 골키퍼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Goal for AS Monaco in the 48th minute,
뭐지?
자신감 없는 표정이 오늘 하루
number 13,
아, 팀이.
종일 보였는데요.
Maicon.
아니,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이게 딸깍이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다시 넘겨줍니다.
너무 재밌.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어느 팀 소유인가요? 자, 스로인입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아, 미안, 아.
네, <laughs> 바로 던져버리네요.
둠프리스의 터치.
할 맛이 난다고?
다마커스 비슬리. 뒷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아, 인정.
자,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뭐지? 음바페? 아, 미안. 아, 미안. 아, 바로 줬어야 되는데.
전술 이해 능력이 뛰어난 굴리트.
또 탐욕이, 아.
얀 콜러를 거쳐갑니다.
오, 이게 누구야? 아, 영님.
자, 쿠만의 선택이 어느 쪽일까요?
아, 미안. 아.
네, 반칙이죠.
오, 게이드. 저 디로스 갈게, 디로스. 여기서도 된다니까, 진짜. 너무 살짝 했다. <laughs> 아, 미안. 아, 너무 살짝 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4칸 채웠어야 되는데. 아, 마이콩도 퍼터가 있네.
한 방 있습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아, 미안. 뭐야?
마이콘!
아니, 이거, 이거,
멋진 골 터뜨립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다리가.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골키퍼가 너무 흔들리는데요. 지금이라면 사실 정상적인 골키퍼는 막아줘야 됩니다.
아, 약발이었구나.
아쉽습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이 형님도 신기하네. 그니까.
자, 이렇게 빌드업을 하다가 한 번에 상대를 뚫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뭐 하나하나 만들어 가다가 바로 빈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약간 거북두 스타일이구나. 이거 느린데 약간. 아, 미안. 아, 너무 길게 했네. 아.
다마커스 비슬리,
비켜.
준 아르네 리스.
아, 미안.
태클 들어왔는데요.
아. <laughs> 아, 오, 다행이다.
네, 적절하게 공을 걷어냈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아, 맞아. 여기 PC방 그리고 시간도 계속 예전 그 계승이 됐더라고.
반데르송
그래서 21분 남아있었더라고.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아, 까비.
베이르만, 둠프리스.
오, 아니, 이걸 봐? 와, 연결됐으면.
볼보이가 황급히 공을 돌려줍니다.
아, 미안. 아, 미안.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아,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아, 미안. 아.
슛! 바로 골 기록합니다.
켈빈 아미안. 아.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흥미로운 시즌. 아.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반데르송,
그래봤, 나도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싸졌길래
마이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나쁘지 않네, 얘가.
베르나르도 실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아, 미안. 아, 진짜 너무 탐욕적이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빠르게 줘버리기.
자, 그대로 던지기.
오?
네, 바로 진행시키네요.
헤딩 시도.
씨.
자, 지금 골키퍼가 손을 뻗었어도 어려운 헤딩이었는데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아니, 반데르송은, 아니, 그, 피파 대회 있잖아, 대회.
그렇습니다. 일단 뭐 의도 자체는 좋았는데 조금 좀 옆으로 벗어났네요.
반데르송을 많이 쓰더라고, 사람들이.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아니, 이 각을, 아니, 이 형님 뭐지?
자, 박지성이 전개합니다. 바로 올려야죠. 문 앞으로 올립니다.
그 패스 약간 한 명이 좀 잘하는 것 같아.
오!
이런 건 그냥, 야오.
자, 막아냈어요.
<laughs>
골키퍼.
아니, 지금, 아니, 허벅지 혈관 터졌겠는데?
박지성 공 받습니다.
강제 다리찢기 이런 거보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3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아, 좀 이런 거는 138짜리 니벨이 있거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는군요.
바로
자,
슈팅이 뭡니까 이게?
패왕색 팩이 써버리잖아.
그렇습니다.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잘못 맞았어요.
베르나르도 실바 언제나 적절하게 받아줍니다.
오? 제2의 베예린 가나요?
슈팅 시도.
아, 미안.
기회가 왔지만 경기.
아, 미안. 미안. 아.